찬양과 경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발걸음을 주님 앞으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생각만으로 세상을 살아왔던 잘못된 삶을 이 시간 주님 앞에 고백하오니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로 구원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고삼 수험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모든 수험 학생들이 그동안 쌓아온 실력들을 십 분 발휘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옵소서. 우리 교회 환우들을 건강을 지켜주시고 하루속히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교회 어르신들을 노년을 복되게 하시고 건강을 지켜주시옵기를 원하옵나이다. 주님, 우리나라의 청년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저희들보다 믿음이 더 큰 믿음을 주셔서 다음 세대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전가하실 부목사님에게 능력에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듣는 저희들에게도 크신 은혜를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오십일 장 찬양드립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마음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큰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마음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마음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구 절, 신약성경 팔십사 쪽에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구 절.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또 귀한 시간을 허락하시고 주 앞에 나와서 함께 예배드리며 말씀을 또 나누게 하셨습니다. 귀한 말씀 나눌 때에 듣는 자와 전하는 자가, 전하는 자가 동일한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귀하신 음성을 듣는, 그 듣고 깨닫는 역사가 나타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이 잡히시던 날 밤에 고난받으시고 죽으시는 그 순간까지 그 모든 순간을 옆에서 지켜보았던 한 백부장이 예수님의 죽으심을 보면서 내린 결론적 고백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백부장에 대해서 많은 것을 알지 못합니다. 요한복음을 제외한 모든 복음서에 그의 고백이 기록되어 있긴 하지만 누구인지 어느 지방 출신인지 그에 대한 아무런 정보도 기록도 있지 않습니다. 또한 그가 백부장인 것만을 알 수 있지 어떤 백부장인지도 알 수 없어요. 다만 알 수 있는 것은 이 백부장이 실제로 전쟁터에 나가서 싸우는 지휘관이 아니라 식민지인 이스라엘에 주둔하면서 처형장에서 모든 처형 과정을 총괄하는 그런 책임 장교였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흥미로운 사실 한 가지를 발견하게 되는데, 그것은 이 사람이 온 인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참혹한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시는 예수님의 임종을 가장 가까이에서 바라보았던 사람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물론 당시에 그 현장에는 백부장 말고도 여러 사람이 있었습니다. 구경꾼으로 온 유대 백성들도 많이 있었고 유대 종교자들 그리고 관원들 또 로마 군인들도 있었습니다. 또한 끝까지 예수님의 죽음을 지켜보았던 여인들도 있었죠. 하지만 이들 가운데 유일하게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고 자신의 말로 고백한 사람은 바로 이 백부장 하나뿐이었습니다. 게다가 오늘 말씀과 마태복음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누가복음에 보면 그는 그렇게 자신의 신앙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놀라운 일을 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는 단지 예수, 고난받으시는 예수님을 보았을 뿐입니다. 그저 예수님께서 고난을, 고난을 당하시는 모습을 보고 또 고난에 대처하시는 그 모습, 빌라도의 질문에 대답하는 그 말씀을 듣고 보았을 뿐이에요. 그런데 그는 오늘 현장에 그 누구도 하지 않았던, 아니 할 수 없었던 놀라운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러한 사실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그리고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에, 즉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우리가 어떠한 태도를 취해야 하는지, 어떠한 자세로 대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도 우리 모두는 한자리에 모여 함께 찬양을 드리고 또 기도하고 한 사람의 입을 통해서 나오는 말씀을 듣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경험하는 참으로 귀중한 자리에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시간 찬송 중에 또 기도 중에 또 설교를 듣는 중에 무엇인가를 듣고 깨달아 큰 은혜에 충만해서 돌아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냥 자리만 채우고 돌아가는 분들도 있습니다. 또 같은 말씀을 듣고도 전혀 다른 관점에서 다른 것을 깨닫고 돌아가기도 하는 것이죠. 물론 서로 다른 것이라고 할지라도 심지어 선포자가 준비한 그 말씀과 다른 의미의 어떤 것을 깨닫고 돌아간다 할지라도 무엇인가 깨달았다고 하는 데에서 그 예배는 참 귀한데, 문제는 함께 예배를 드렸지만 전혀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고 시간만 보내고 돌아가는 경우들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귀한 시간에, 이 시간, 이 예배를 드리는 시간, 말씀이 선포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재하시는 이 귀한 시간은 지나가면 다시는 오지 않는 그런 시간입니다. 또한 우리에게 이 시간 이후에 어떤 시간이 얼마나 남겨져 있을지도 장담할 수 없는 것이죠. 그렇다고 할 때 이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 이 예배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시간 또 이 하루의 순간들, 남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 모든 순간순간들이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을 하고 은혜를 발견하고 깨닫는, 이른바 사도 바울과 같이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고자 애쓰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바라건대 오늘 이 시간이 바로 이러한 귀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재하는 것을 경험하는 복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라는데, 근데 이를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 여러분, 그것은 바로 영적으로 열린 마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백부장도요, 이러한 놀라운 고백을 할 수 있었던 이유, 그것은 그 생각하는 바 마음이 열려 있었기 때문이에요. 사실 오늘 백부장이 이러한 고백을 할 수 있었던 이유를 우리는 여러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단순히 예수님이 고난당하시는 과정을 보았기 때문에, 또는 빌라도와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질문에 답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서, 아니면 예수님께서 숨을 거두실 때 일어났던 놀라운 현상들, 휘장이 찢어지고 땅이 흔들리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이러한 모든 상황들을 보며 그는 이러한 고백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면 이러한 것들이 그런 이유라고 한다면 그 자리에 함께 모였던 사람들, 백부장뿐 아니라 구경꾼들, 여자들, 그리고 여러 유대인들 중에 단 몇이라도 이와 같은 고백을 했었어야죠.
게다가 그는 잔인한 방법으로 정치범을 처형하는 십자가, 그 십자가 처형을 집행하는 백부장이었습니다. 그는 이러한 처참한 처형의 장면들을 여러 보았다고 하는 것이죠. 오늘이 처음이 아니었다고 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백부장은 예수님을 바라보는 그 시각, 그 자세가 전과는 전혀 달랐다고 하는 것이죠. 실제로 오늘 본문이 기록된 말씀들을 보시면 모든 복음서에서 동일하게 뭐라고 하고 있냐면 예수님을 조롱하고 무자비하게 때리는 로마 군인들에 대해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모욕하고 주님을 왕으로 모시는 거짓 흉내를 내면서 조롱했습니다. 또 침까지 뱉고 손으로 때리고 갈대를 빼서 머리를 치면서 모욕했어요. 물론 이렇게 로마 군인들이 예수님을 괴롭히고 고통을 주고 조롱하는 데는 까닭이 있습니다. 로마 군인들 자체가 성격이 못되고 아주 잔인한 이유도 있겠지만 그들은 반드시 그렇게 해야만 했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앞서 말했던 것처럼 십자가 처형은 아무나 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치범들에게 주는 형벌이죠. 그러니 로마 권력에 저항한 이 죄인들에게 본때를 보여주기 위해서 잔인한 방법으로 처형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담당하는 자가 바로 이 로마 군인들이었죠. 그러니 이 죄인을 다루는 방법이 잔인해야 했던 건 당연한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총괄하는 자가 이 백부장이었기 때문에 백부장은 더더군다나 그것을 지시하고 감독해야 됐던 것이죠. 똑같은 로마 군인이요, 오히려 부하들을 감독하며 죄수들을 괴롭히고 모욕하게 시켜야 할 이 지휘관인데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부하들과는 다르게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의 말에 상당히 진지하게 바라보고 생각했었다고 하는 것이죠. 비록 공식적으로는 정치범으로 잡혀왔지만 예수님을 향해 열린 마음으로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다시 말하면 선입견이나 편견을 빼고 예수님 자체만을 바라보았고 왜 그분이 이러한 고통을 당해야 하는지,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열린 마음으로 들여다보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저와 여러분 또한 이와 같이 언제든지 또 무슨 일에나 열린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남들이 그렇게 한다고 해서, 그리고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다고 해서 그것만을 고집할 필요가 없다고 하는 것이죠. 또 이것만이 옳고 저것만이 정답이라고 고집하는 것은 물론 소중한 것을 지킬 수도 있겠지만 또 반면에 그릇된 편견에 빠질 수 있고 더 크고 비빈한 것을 깨닫는데 방해가 되기도 합니다.
보수적인 생각은 전통을 지키는 힘이 되지만 앞으로 나가는데 걸림이 되는 것이죠. 또 반면에 지나치게 진보적인 것, 지나치게 앞서가는 것들은 그동안 우리가 소중하게 지켜왔던 것들을 쉽게 잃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할 수만 있는 대로 언제든지 열린 마음을 가져야 돼요. 열린 생각, 열린 마음으로 모든 것을 흡수하되 내 것을 잘 지키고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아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이 말, 열린 마음을 가지라고 하는 이 말은요, 다른 말을 바꿔 말하면 객관적으로 바라보아야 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언제든지 어리석고 무지하기 때문에 잘못 판단할 수 있고 실수할 수 있습니다. 또한 모든 사람들이 이 길로 간다고 해서 그 길이 항상 바른 길일 수도 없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열고 내 감정과 가치관, 내 주관을 뒤로하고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판단하려고 애쓰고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온전히 하나님의 입장에서 말씀 속에서 뭐라고 하시는지, 무엇이 바른 것인지, 무엇이 옳은 것인지를 묻고 또 묻고 되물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게다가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요, 죽었던 영이 다시 살아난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렇다면 단순한 열린 사고뿐 아니라 영을 사용한 영적인 사고를 해야 하는 것이죠. 바로 성령의 도우심을 통한 사고를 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가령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단순히 우연히 생긴 일이라고 치부할 것이 아니라 이 일 뒤에 어떤 일이 있는지, 어떤 영적인 작용이 있는지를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되고, 성령과 더불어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문제를 풀어가려고 애쓰고 노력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음에 오늘 이 백부장의 신앙 고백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백부장의 고백은요, 단순히 신앙 고백을 넘어서 오늘날 온, 온 인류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이셨는가를 단적으로 나타내는 증인의 역할을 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의 증언, 그 증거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증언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재판에서 한 사람의 무고함을, 또 반대로 한 사람의 죄에 대해서 결정적인 판단을 하게 하는 자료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판장에서 증언을 하는 사람은 언제든지 먼저 선서를 합니다. 진실만을 말하겠다라고. 왜냐하면 그 증언 하나가 한 사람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이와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 또한 오늘 이 백부장과 같이 오늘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자리에서 우리는 한 사람의 증언, 증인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또 어떤 삶을 살아셨는지 보고 듣고 깨달은 것을 전하고 흘려보내는 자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의 삶은 모든 것이 살리는 도구가 되기도 하고 죽이는 도구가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 삶의 태도 하나하나가 복음의 통로가 되기도 하고 복음을 가로막는 걸림돌이 되기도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손양원 목사님 하면 그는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나타내고 그 사랑의 마음으로 한센병 환자들을 섬겼던 분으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그 이분을 생각하면 하나님은 참으로 살아계신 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반대로 오늘날 뉴스에 자주 오르내리는 것처럼 어떤 불미로, 불미스러운 사건에 연련된 그 사람이 기독교인이다, 목사다, 장로다, 성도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다 비난받고 뿐만 아니라 수많은 이들에게 복음의 문이 닫히는 불행한 도구로 쓰임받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도 우리의 말과 행동 하나가 한 사람의 구원과 그 영혼에 엄청난 영향을 줄 수 있음을 깨닫고 늘 우리 자신의 말과 행실을 돌아볼 줄 아는 신실한 신앙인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를 위해 먼저는 우린, 우리는 나를 죽이는 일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이제 나는 죽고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로 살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이 세상에 여전히 하나님 그리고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불신자들 그리고 우리의 후대들에게 증거하고 나타내어 바로 알게 하는 귀한 복음의 통로, 복음, 복의 통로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한 가지를 발견합니다. 누가 주님의 제자인가? 삼 년 동안이나 주님을 따라다니며 말씀을 친히 듣고 수많은 기적을 눈으로 목격하며 직접 신앙훈련을 받은 열두 제자인가? 아니면 유대교에 정통하고 모든 유대인의 존경과 인정을 한 몸에 받던 바리새인과 서기관, 대세장, 대제사장 같은 종교인들인가? 여러분, 주님의 제자됨은 열두 제자처럼 얼마나 교회에 다녔는가, 얼마나 신앙생활을 오래 했는가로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또 주님의 제자됨은 유대 종교자 지도자들처럼 전문성이나 성경에 대한 해박한 지식이나 어떤 자리나 위치, 혹은 목사, 장로, 집사 같은 교회 직분 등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과 십자가에 달린 강도나 십자가 아래서 주님을 바라보았던 백부장이나 이들은 별, 불과 몇 시간밖에 주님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참 제자의 길을 걸었습니다.
그들은 성경에 대한 지식, 전문적인 지식도 없었고 그 어떤 그럴듯한 지혜를 누린 사람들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이 마지막 십자가 죽음의 현장에서 주님의 참 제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열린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또한 이러한 열린 마음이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그들은 열린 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처럼 성경에 대한 전문 지식을 배운 것도 아니고 열두 제자처럼 삼 년 동안이나 신앙 훈련을 받은 것도 아니지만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알아보고 인정할 수 있는 탁월한 영적인 눈을 가졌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깨끗하고 열린 마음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은혜입니다. 나는 교회를 오래 다니고 직분도 받았는데 왜 은혜를 받지 못하는가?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지 않은 것이 아니라 내가 은혜를 받지 못한 것이에요. 열린 마음, 열린 눈이 없어서 은혜를 못 보고 영적인 세계를 바라보지 못해서 그런 것입니다. 바라건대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 무명의 제자들처럼 열린 마음과 열린 눈을 가지고 주님을 고백하고 감사하며 또 감격하면서 참다운 제자의 길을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귀한 신앙의 고백들로 한 영혼을 살리는 복음의 통로로 귀하게 쓰임 받기를 원하고, 우리의 인생이 참으로 이 세상의 한 영혼을 주께로 인도하는 살리는 도구, 귀한 복의 통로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귀한 시간 우리가 어떠한 신앙으로 살아가야 될지 한 무명의 백부장을 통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매 순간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에 귀 기울일 수 있는 은혜를 주십시오. 깨닫는 대로 순종하고 고백할 수 있게 하시고, 이를 통해 수많은 영혼들을 주께 인도하는 증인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십시오. 내 생각과 내 방법만을 고집하지 않게 하시고, 열린 마음, 열린 시야, 영적 사고를 하는 성령과 더불어 살아가는 영적 존재들이 다 되게 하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인생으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육 장 찬양드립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맡겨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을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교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일 십사일 이 부 예배 후에 본당에서 제직회가 있습니다. 사역 신청서가 필경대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님이 사랑하시는 통영교회를 위해서 자원하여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요람 제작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사진 교체하실 분들 사진 제출해 주시고요. 연락처와 주소가 바뀐 분들 사무실로 꼭 연락을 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주까지 마감하겠습니다. 어, 십일월 함께 나눌 기도 제목들 보시면서 힘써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음, 특별히 나, 낮에는 햇볕이 있지만 바람이 차갑습니다. 우리 연로하신 어른들 건강 유의하시고 구역에 많은 우리 주위 분들 함께 살피시면서 함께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힘써 주시길 바랍니다. 나머지 광고 주보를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이제 제가 축도하고 예배 마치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제 열린 마음 열린 영으로 증인의 삶을 살아가겠다고 다짐하는 사랑하는 통영교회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와 저들의 삶과 모든 가정과 일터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